<laughs> 오늘 무슨 요일이 이게? 똥 쌀 것 같아. <laughs> 힘들어. 이호야, 오늘 금요일이에요. 금요일이 뭔지 알아? 이호? 뭐야, 알아? 알았었어, 원래? 똥 싸네? 그지? 음, 이제 이렇게 손이 가까워져가지고 잡을 수, 곧 잡을 것 같아. 원래 이것도 안 닿지, 이호? <laughs> 그지? 손도 아마 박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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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 이거 엄청 힘들었는데 힘을 줘가지고 많이 유연해지셨네요. 그쵸? 유연해졌죠? 응, 응.